안녕하세요. 더불어 잘살기입니다. 어, 오늘 이 시간은 우리가 이제 그, 어, 매도하는 이제 방법인데, 에, 하나의 그냥 모양만 보고 다른 거는 거의 참고하지 않고, 어, 모양만 보고 우리가 이제 아, 요런 모양에서는 어, 매도를 하자, 아, 요런 부분들을 한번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모양 중에서도 이제 가장 이제 기본이 되는 게 이제 쌍봉이죠. 그죠? 어, 쌍봉 부분은 아마 여러분들께서 뭐 모든 분들이 주식 차, 주식을 보시는 분들은 뭐 쌍봉이면, 그죠? 대부분 이제, 예, 이런 자리에서는 이제 매도가 진행이 되죠. 어, 이렇게, 그죠? 어, 고점이 이렇게 일정 부분 이렇게 이제 고점이 어느 정도 좀 낮아지거나 그 일정한 수준에 돌아오면, 그죠? 우리가 이제 대체적으로 좀 이제, 예, 매도 진행을 하는 그런 것들이죠. 이렇게, 예, 분명하게 이렇게 이제, 예, 예, 쌍봉, 그죠? 고점이 낮아지는 이런 자리, 이런 자리들은, 예, 여러분들께서 이게 요런 자리는 웬만하면 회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죠? 어, 그리고 이제 요러한 쌍봉들은 제가 조금 더, 어, 한번 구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어, 요, 요런 것들인데요. 또 자, 여기서 이제 하락 추세가 쭉 나오다가 두산중공업 하락 추세가 쭉 이어지다가 여기서 뭔가 이제 바닥을 잡, 잡는 듯한 모습이 들어오죠. 그죠? 그래서 나름 이제 신뢰를 가지고, 그죠? 여기 또 고점도 올라갔고, 그죠? 그러면 요 바닥 정도는 우리가 야, 이거 이제 진바닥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사실 이제, 예, 코로나십구 외부 변수가 나와서 이제 이런 모습이 들어오긴 했어요. 들어오긴 했는데 여기에, 에, 고점이 낮아지는 상황이 들어오죠. 어, 요런 부분들, 요런 부분들은 우리가 굉장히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이에요. 어, 자칫하면 이제 이렇게 급락을 맞아버리죠. 어, 그래서 요런 부분들, 즉 쌍봉, 어, 고점이 낮아지는 요런 형태, 우리 이제 엘-, 엘리어트 파동 이론 기초적으로 보더라도 어, 이제 추세가 꺾이는 자리, 그죠? 상승 추세가 이어가다가, 이어가다가 추세가 꺾이는 자리, 그죠? 어, 요런 부분들은 우리가 이제 하락 추세로 완전히 이제 전환되고 아주 이제 에, 위험 관리를 반드시 해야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죠. 음, 그래서 요러한 쌍봉은 여러분들께서 어, 이제 여러분들의 이제 기준 차트, 제가 이제 기준 차트를 자꾸 이제 언급을 하는데, 예, 일봉에서 이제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는 것 뿐이에요. 설명을 드리는 것 뿐이고, 요 일, 요게 이제 그 여러분들의 기준 차트, 예를 들어 뭐 십오 분 차트든 오 분봉 차트든 삼십 분 차트든 어떤 차트가 되었든 간에 요러한 것은 여러분들의 기준 차트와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어, 그렇게 적용을 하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제가 이제 편의상 일봉을 가지고 설명을 할 뿐이고, 뿐이고, 어, 여러분들께서 어, 보시는 차트, 기준 차트, 어, 분명히 제가 기준 차트를 마련하시라고 했죠. 요 기준 차트 이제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뭐야, 기준 차트가 뭐야, 이제 그럴 수 있는데, 예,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리면, 어, 우리 그 구독자님들 성향에 따라 가지고, 그죠? 어, 성향 자체가 단기 매매를 좋아하시는 분 있고, 좀 길게 중기적으로 보시는 분 있고, 다 다르죠. 어, 그러면, 어, 단기 매매 하시는 분들이, 그죠? 뭐 주봉 일봉 차트 보고 매매 하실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그렇게 단기 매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분봉 차트를 봅니다. 그 분봉 차트 가운데서도 내가 성향에 맞게, 예, 오 분봉, 뭐 십 분, 여러 분봉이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러한 분봉들을, 어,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 나한테 가장 잘 맞는 차트가 어떤 차트냐. 그래서 그 차트를 여러분들의 기준 차트로 설정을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기준 차트. 이 차트가 있어야 됩니다. 어, 그래야 실수가 적어요. 실수가 적고 또 매수 매도할 때는 반드시 이 기준 차트를 갖고 매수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자, 어, 일단은, 음, 피씨엘도 잠깐 한번 보고 갈까요? 자, 피씨엘도 여기서 분명히 쌍봉이 이렇게 나왔죠. 그죠? 쌍봉. 쌍봉이 나오고 여기서 갭 하락을 하면서 제가 이제 위험관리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어, 어, 매도 신호를 냈죠.
어, 이렇게 이제 위험 신호가 들어오면 어쨌든 간에 한번 잘라주고, 잘라주고 난 다음에 이제 한번 다시 저점을 한번 공략을 해보는, 이제 그렇게 한번 운영을 해봤어요. 물론 이제 이 부분을 나는 뭐 무시 한번 해보겠다, 뭐 그러셔도 저는 뭐, 어, 뭐, 어, 어, 나쁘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 분명하게 이제 어떤 위험 신호가 들어왔던 자리거든요. 이제 그래서 일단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한번 대응을 해줄 필요가 있다. 그죠? 어, 그렇게 한번 말씀을 드리고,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쌍봉을 말씀드렸어요. 쌍봉은 여러분들 이제 다 아시죠? 쌍봉. 어, 이건 아주 기본입니다. 그죠? 어, 이 쌍봉이 여러분들의 이제 기준봉, 기준 차트, 어떤 기준 차트에서든지 이 쌍봉이 나오면 일단은 여러분들께서는 한번, 어, 매도를 하고 난 다음에 진행을 해 가시는 게, 에, 원칙입니다. 자, 두 번째, 이제 갭입니다. 갭. 갭. 제가 이 갭을 여러분들께 이제 상당히 강조를 많이 해요. 갭. 예, 이 갭이라는 게, 예, 물론 이제 그 어떤 호재 재료 이런 부분들로 인해 가지고 어, 순수 개인들에 의해 가지고 어, 갭이 발생될 수도 있으나, 아, 많은 부분들이 이제 그 어떤 특정 세력들에 의해 가지고 갭이 발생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특히 이 작전주들. 어, 그래서 이 갭이 일정 부분 나오게 되면, 나오게 되면 거기에 대한 의미를 반드시 부여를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이 갭에 대한 의미 부여. 그죠? 어, 우리가 지, 지금 이제 이거 물론 이제, 예, 잠깐, 잠깐만 요거 한번 보시면 요런 갭이 있죠. 그죠? 요 갭이 있습니다. 지금 피씨엘이, 제가 이제 피씨엘 요 종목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렇게 언급을 해드리지 않았는데, 피씨엘이 전 저점을 깨고 내려왔는데 전 저점을 깨는 구간 자체가 갭 안에 있어요. 그죠? 갭 안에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러한 갭 자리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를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됩니다. 이해를 해야 돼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갭 하락 부분을 한번 볼게요. 갭 하락.
어떻게 이제 갭이 떨어졌을 때 우리가 이제 에, 매도를 하는 것인가? 이제 음, 제일 아까 이제 기아차부터 한번 보죠. 기아차가 여기 상당히 이제 공부할 게 많은데요. 자, 요거는 이제 조금 이따 이제 말씀드릴 건데, 요거는 이제 선 모양입니다. 선 모양, 선 모양, 선 모양을 말씀드린 것이고, 이제 보여드릴 것이고, 자, 요런 부분인데요. 단기 고점 부분에서도 이런 부분들이 나타납니다. 일정하게, 일정하게 고점에서 이러한 박스권을 유지를 하죠. 그죠? 이렇게 박스권을 유지를 했다가 그 다음날 갭으로 떨어집니다. 이렇게 갭으로 떨어지는 이런 자리, 갭으로 떨어지는 이런 자리요. 이거는 그냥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그죠? 이날도 갭으로 떨어졌죠. 특히 고점 부위, 이 고점 부위에서 어, 잘 떨어지지도 않, 않고 또 오르지도 않고 이러다가, 이러다가 어느 순간에 가서 갭으로 툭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는, 그때는 위험 신호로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갭 하락. 고점 부위에서, 고점 부위에서 갭 하락입니다. 자, 여기도 한번 보시죠. 요러한, 그죠? 저점이 낮아졌고 일정하게 여기서 뭔가, 어, 뭔가 되돌림, 상승 쪽으로 전환을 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으나, 있으나 그 다음날 어때요? 그 다음날 갭 하락이 나오리죠? 요런 자리는 여러분들께서 굉장한 위험 신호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아시겠죠? 일정한 고점 부위에서 일정하게 이게 뭐 삼 일이 될 수도 있고 오 일이 될 수도 있고, 어, 일정하게 요렇게 박스권으로 며칠 진행이 되다가, 어, 그 다음날 갭으로 탁 떨어지면, 갭으로 떨어지는 요런 자리요. 요런 자리는 굉장히 아픈 자리입니다. 이게 굉장히 아픈 자리. 그러니까 요, 요럴 때는 여러분들께서는 어, 한번 매도 진행을 하고 가야 된다. 여기는 연속적으로 지금 갭 하락하고 있죠. 이 자리는 엄청나게 위험한 자리예요. 그죠?
자, 여기도 한번 보시면 요거는 이제 밑에서 발생이 됐는데 나름 뭐 바닥을 또 좀 진정되나 하다가 그 다음날 또 갭으로 또 떨어지죠. 이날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일정한 그 뭐, 어? 어, 며칠간의 어떤 그, 어, 횡보, 그죠? 어, 이게 바닥이든 고점이든 간에 이게 갭으로, 그 다음에 갭으로 하락, 하락하면 이게 굉장한 위험 신호다. 그죠? 이거는 쌍봉보다 더 무서운 거예요. 아시겠죠? 쌍봉보다 더 무서운 겁니다. 쌍봉 같은 경우에는 내가 하루 이틀 늦어도 관계없어요. 하루 이틀 늦어, 늦어도 조금 이렇게, 에, 물론 이제 손실이 조금 커지기는 하겠습니다만은 크게 관계는 없으나, 요런 하락 부분, 요런 갭 하락 부분은 여러분들께서 적극적으로 좀 대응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상당히 뼈아픈 자리가 돼요. 자, 요게 이제 삼성전자인데요. 요런 자리 한번 보실게요. 자, 삼성전자도 요런, 요렇습니다. 여기 며칠간의 고점 부, 단기 고점 부분에서 며칠 뭐 이렇게 끔찍끔찍 하다가 그 다음날 갭으로 툭 떨어지죠. 이 갭 보자마자 일단 던져버려야 됩니다. 아시겠죠? 갭 보자마자 그냥 던지고 나오는 거예요. 일단은. 요것도 한번 보세요. 요거는 상당히 기간이 길죠. 상당히 기간이 이렇게 길다가 그 다음날 갭으로 툭 빼니까 훅 빠집니다. 그냥. 자, 근데 이게 이제 삼성전자는 상승 추세여서, 상승 추세에서 나는 이런 거 그냥 무시하고 나는 크게 보고 간다. 뭐 그러면 뭐 저는 할 말 없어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응? 왜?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거든요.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예, 여러분 이런 데서도 매도 신호가 들어오죠. 그죠? 매도 신호가 많이 들어와요. 요날도 갭 하락 들어오죠. 요거는 이제 이틀 동안 요렇게 이제 된 것이고, 요것도 갭 들어오죠. 갭 하락 들어오고, 여기서도 갭 하락이 또 들어와요. 그죠? 이제 요러한 그 일정하게, 그죠? 일정한 뭔가 박스권 요런 부분들을 어, 갭으로 이탈되는 요런 상황이 들어오면 여러분들께서는 상당히 주의를 좀, 어, 하시고 일단 매도에 참여하는 게 좋겠다. 이런 말씀 한번 드리고요. 어, 자, 첫 번째 쌍봉이고, 두 번째 이제 갭 하락입니다. 갭 하락, 어, 요런 부분들, 갭 하락 부분을 조금, 음, 뭘 보여드릴까? 필로시, 필로시스 헬스케어. 자, 요런 부분 한번 볼게요. 자, 요날도 두 개의 꼭대기에 이렇게 있다가 그 다음날 갭으로 빼죠. 이거는 일단은 틀고 나와, 나와주라고 하는 자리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여기에 이제 일정하게 쭉 진행이 되다가, 그죠? 이렇게 일정한 박스권을 쭉 진행을 하다가 이렇게 박스권을 쭉 진행하다가 뭔가 뭐 이제 또 치고 올라가려고 하다가 그, 그 다음날 갭으로 툭 빼죠. 그죠? 그 다음날 갭으로 툭 빼요. 자, 요런 자리는 무조건 일단 틀고 가자는 얘기입니다. 그죠? 특히 요렇게 에, 어느 정도 그 박스권이 확인된 요런 자리는 여러분들께서는 일단은 한번 틀고 가야 돼요. 이런 자리에서 만약에 어? 뭐 되돌림 되돌림 이런 거 생각할 필요 없이, 그죠? 이런 자리에서는 일단은 잘라주고 가자. 잘라주고 그렇게 한번 하시고, 하시고요. 자, 첫 번째 쌍봉, 두 번째 갭하락, 세 번째 섬입니다. 섬, 아일랜드, 섬. 고점에서 섬, 그죠? 요것도 두 개의 섬이죠. 그죠? 두 개의 섬이에요. 이 섬이 왜 발생됐습니까? 그 다음날 여기서 갭 하락 나오니까 그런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 아까 갭 하락 부분하고 요 섬하고도 일정 부분 매칭이 되죠. 그죠? 자, 요거는 섬이 아니에요. 그죠? 요거는 섬은 아닌데 일정한 박스권을 이탈하는 갭 하락이 나왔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매도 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요러한 섬들은 또 여러 개 많이 나오죠. 기아차에서도 많이 나와요. 요런 부분 말이죠. 요런 부분. 단기 고점에서 섬이 발생되죠. 그죠? 단기 고점에서 갭하락 나옵니다. 그죠? 단기 고점에서 갭하락, 섬. 그죠? 어, 요런 모습들이 나오게 되면 일단은 여러분들께서는 한번 던져놓고 보자. 그죠? 던져놓고 보자. 아까 삼성전자도 여러 번 나왔죠. 요렇게 이제 두 개의 섬이 발생될 수도 있고요. 두 개의 섬, 이런 식으로 두 개의 섬.
요런 부분들 있잖아요. 요런 부분들. 요거는 이제 섬은, 섬이 이상하게 떠, 떠 있죠. 그죠? 연속적으로 지금 이제 갭 하락 나오는 이런 자리는 굉장히 안 좋은 자리죠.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래서 섬 고점 부위, 단기 고점 부위에서 섬이 나올 때, 그죠? 섬이 나올 때는 여러분들께서는 일단 매도에 동참을 같이 하는, 합니다. 자, 첫 번째 상봉, 두 번째 갭하락, 세 번째 선발생. 자, 이제 이게 선발생이 우리, 제가 이제 가끔씩 이제 섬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그죠? 이게 이제 고점에서 섬이 발생되면 매도지만 저점에서 섬이 발생되면 오히려 매수입니다. 그죠? 저점에서 섬이 발생되면 오히려 매수예요. 그러니까 이제 가끔씩 이제 제가 그, 아, 밑에서 섬이 발생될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제가 갭 상승이라든지 일정한 상승 출발, 이런 것들을 여러 번 이제 강조하는 때가 많습니다. 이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제 그런 것이다 라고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카카오 잠깐 한번 볼까요? 카카오도 이런데 한번 보세요. 요런, 요런 자리, 요런 자리. 여기도 아까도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갭 하락 자리, 그죠? 우리가 이렇게 잘 뜯어보면 이런 것들이 다 의미가 있거든요. 그죠? 갭 하락 자리. 여기도 또 하나의 이제 섬이 나오는데, 그죠? 이게 이제 단기 고점 부분이냐, 이제 여기에는 논란이 좀 있어요. 왜냐면, 어, 요거는 하락 추세로 갔다가 지금 눌림 자리죠. 그죠? 눌림 자리인데 어쨌든 간에 한번 정리해 놓고 가자. 뭐 이렇게 가도 뭐 크게 무리는 없어요. 좀 더 확인하고 가겠다. 그죠? 어, 그렇게 하셔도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어, 지금 쌍봉하고 쌍봉 그리고 갭하락, 고점 부위에서 갭하락 이런 거 있잖아요. 갭하락, 어, 그리고 섬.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점 부위에서 고점 부위에서 음봉입니다. 음봉. 자, 이제 고점 부위에서 이 음봉 이 부분은 대체적으로 이제 세력주에서 이제 많이 나타납니다. 세력주, 어, 작전주, 어, 이런 것이죠.
고점 부위에서 이렇게 음봉이 떨어지는 거, 그죠? 이런 거 이야기하는 겁니다. 고점 부위에서 음봉이 떨어지는 거, 이런 거. 어, 근데 이제 요렇게 이제 음봉이 떨어질 때, 에, 우리 이제 구독자님들이 하나 더 보실 것은 뭐냐면 거래량이에요. 거래량. 이 음봉이 떨어졌는데 거래량이 여기처럼 이렇게 황청 실리면 이거는 뭐 뒤도 안 보고 일단 빠져나와야 돼요. 뒤도 안 보고 빠져나와야 되고, 어, 예를 들어서 음? 뭐 하긴 했는데, 예, 거래량이 너무 없어. 그러면 그래도 일단은 한번 털고 나오는 게 맞기는 맞아요. 어, 차후에 밑에서 한번 더, 어, 매수를 하더라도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자, 진흥생명과학, 이, 요런, 요런 음봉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지금 고점에서 거래량 동반해 가지고 이렇게 음봉이 크게 들어오면, 음봉이 크게 들어오면 일단은 한번 매도를 한번 하고 가자라는 취지입니다. 자, 진매트릭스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그죠? 고점 부위에서 음봉이 크게 한번 나오고 거래량까지 동반되면 이거는 일단 한번 털고 가자는 얘기고, 이렇게 이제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 추후에 올라오는데 이게 자꾸 저항 역할을 하죠. 그죠? 자꾸 저항 역할을 해요. 어, 지금 이제, 에, 뭔가, 어, 음, 그 되돌림이 들어오려고 하고, 하고는 있으나 좀 더 확인을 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자, 제가, 어, 어, 오늘 준비한 게, 에, 총 네 가지입니다. 여러분들께 이, 그냥 이제 모양만 보고 이제 매도하시는 거죠. 뭐 예를 깊이 생각할 거 없어요. 그죠? 모양만 보고, 쌍봉은 사실상 여러분들께서 이제, 음, 그러니까 제가 누차 말씀드리면 드리지만 기준 차트, 여러분들이 기준 차트에 똑같이 접목되는 겁니다. 그죠? 저는 이제 편의상 일봉을 말씀드렸던 것이고, 여러분들의 기준 차트를 가지고 그대로 그대로 진입을 대입을 하시면 돼요. 어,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 어, 쌍봉 그리고 어, 갭하락. 특히나 이제 그 기준 차트, 짧은 차트, 분봉 차트에서 이 쌍봉 이거 절대 무시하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갭하락.
이거 무시했다가는 그냥 여러분들 아주 이제, 음, 단기간에 아주 이제, 에, 낭패를 봅니다. 어, 그리고 섬 모양으로 다 볼 수 있죠, 그죠? 자, 그리고 고점에서 음봉, 그죠? 고점에서 다소 큰 음봉, 그죠? 모양으로 다 볼 수 있는 거잖아요. 뭐 거래량이라든지 이런 거 굳이 따지지 않아도, 않아도 대충 이 모양만 보고도 여러분들께서 어, 아, 요런 모양이 나왔을 때는 일단 위험 관리하자. 특히나 이 캡 하락 부분, 그죠? 이 캡 하락 부분 많은 분들이 여기에 많이 놓쳐요. 제가 이렇게 쭉 그 강의도 해보고, 어, 저도, 어, 십수년 전에는, 음, 어, 대강의실에서도 강의를 많이 해봤는데, 에, 강의를 해보면 이런 부분을 많이 놓치거든요. 어, 그래서 특히 주의해야 될 부분들이 요 부분, 두 번째 부분. 어, 그래서 아까도 이제 여러 차례 많은 부분들을 설명을 해드렸는데, 이런 부분 꼭 좀 주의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어, 이제 매도 부분은 제가 여러 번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어, 매도의 기술이라는 것도 있고, 이럴 때 에, 매도하자라는 이제 그런 취지에서 음봉 저격기법에서도 매도 어, 기준이 있고, 또 오늘 이제 모양만 가지고 여러분들께서 매도할 수 있는 그러한 기준, 그죠? 어, 이런 부분들을 말씀드렸습니다. 어, 매도 부분은 물론 매수도 중요하지만, 그죠? 위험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매도 부분은, 그죠? 어, 제 강의뿐만이 아니라 어, 어떤 전문가든 고수든 간에 매도에 대한 강의가 있으면 여러분들 꼭 찾아보세요. 찾아봐서 어, 물론 이제 제가 매도하는 방법하고 또 다른 사람이 하는 매도 방법이 조금씩 다 다를 수 있거든요. 다를 수가 있는데, 예, 저는 지금 오늘 요 시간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모양만 딱 보고 요런 모양이 나왔을 때는 그냥 매도하고 보자, 이제 그런 차원에서 말씀드린 겁니다. 자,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자, 다음 주에 또 뵐게요.